백만.
오케이, 파이팅. 얼마임? 저거 블리즈컨 티켓 사야지 주는 거 아니야?
이거 사만 원짜리네.
어.
야타 짤.
아,
나이스, 가자, 바로 가자.
바로 돼요 이거.
요, 뭐야?
뒤에 디바 뒤에 디바.
야, 라인아. 야, 라인아.
어라?
너가 없으면 들어온다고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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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얘네 라, 라인.
방벽 없어.
야, 루시우야, 힐 켜라.
이거 라인 방벽 갈면 할만한데? 이거 라인 계속 때려볼래요?
아, 라인 슬레.
뒤에 뒤에
어, 깨
아니, 왜?
방패 없어, 얘네. 괜찮아.
오케이.
자리야 터진다.
방, 방벽 없어 이거. 라인 패봐 이거.
터진다.
나 지금 힐 줘.
앞에 좀 푸시하자.
라인 방벽 터졌어?
화물 미세요.
솔 있어요?
야타야, 너가 밀어야 돼.
망치 있을 것 같은데.
샀겠지? 나, 나, 나는 샀다? 아, 나, 나.
나 자요.
나이스. 이속이에요.
알갈.
컨트롤.
컨트롤?
컨트롤 후비트.
디바가 먹어주겠지 근데.
뭐야?
야,
뒤에 라인, 화물의 라인.
야, 라인 살려, 우리 라인. 아, 시우야.
아, 왜?
너 너무 던지지 마, 앞에 나가서. 라인이 그 뒷방으로 빼, 뒷방으로 빼.
이거 빠져야
뭐라고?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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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다 버려. 살 사람만 다 버려 다 버려.
아이고 아파.
어, 살려줘. 살려줘.
아, 아, 나 죽겠다.
아나도 버려 아나도 버려.
살려, 아!
와, 뭐, 뭐 하는 거지?
아니, 이 시우, 귀신 같은 놈들 여기. 와, 이걸 따라오네?
망치 또 있겠다.
나 나무 샀어, 거의. 같이 가, 같이 가. 어!
아, 잠깐만.
자탄 예쁘다.
저 앞에 힐 안 돼요? 너무 아파.
나 안 넣었어, 나 안 넣었어.
아, 다 넣었다.
다 넣었어요.
아이고, 나 안 넣었어.
아, 이거 방벽 깨졌어.
빼줘.
야타님. 에이!
솔 있어요?
오케이.
어우, 씨발, 왜 이렇게 아파. 어, 라인이, 라인이?
아,
오, 망치 또 있노.
버틸 수 있나?
근데?
아, 떴어.
얘네 망치 칠십 퍼센트? 이거 또 차겠다 이거.
네. 애들 방금 자탄, 자탄이랑 못 받았지? 자탄 빠진 것 같은데, 자탄만? 아, 아, 씨발, 왜 맞냐, 나?
이거 잠깐만, 뽕라인 주고 한번 해보자.
어, 라인님한테 조화 거점 갈아줘야 돼.
셀프랄 같이 가죠. 루시님 볼륨 몇 초?
너 잘, 아, 있어, 있어, 있어.
오케이 오케이. 지금 줘.
아이고.
아까
잠깐만, 헬.
야, 힐 밴 너무 많은데, 우리?
디바가 넣었어.
나,
야, 채워놨어, 라인.
깨줘 깨줘.
우리 피 관리해야 돼.
잠깐만,
힐업이야, 힐업. 버려, 힐 밴.
우리 힐 밴이야.
바로 오거든.
어, 힐 밴 너무 많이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어, 됐다. 아, 뭐야?
솔 있어요.
안 좋아.
한 명이 나갔다 살아왔네.
어, 나이스.
뒤에 뒤에
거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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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
뒤에, 뒤에 있어.
야타랑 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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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거쳐 거쳐 디바 디바 디바.
야타필 야타필 따길 야타필 따길.
야, 다 어디 있어? 야, 잡았다.
죽었어 죽었어.
아, 좋아. 뭐야 이거?
뭐야?
뭐?
잡을 수 있나?
방금
힐 밴은 못 참지.
방금 들었는데.
버티면 할만하고. 이러면 안 할만하고. 아직 할만하고. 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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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
라인 뒤에, 라인 뒤에.
어, 너무 아픈데?
야, 방벽딜 좀 해줘요. 얘네 라인 방벽 없.
방벽 깨졌어. 벽 터져요.
저 뒤에 루시우 개핀데.
아, 방금.
망치 다시 깼다. 아닌가?
음.
모르겠네.
자탄 팔십. 자탄 팔십.
안정하자. 자자로 되면 나이스고 안 되면 안 돼.
방 안에, 방 안에 디바 있어.
뭐야?
우리 라인 살려야 돼.
어. 어, 저도.
오른쪽에 아나 프리딜. 왼쪽에 야타, 왼쪽에 야타 잡을 수 있나?
예, 왼쪽에 다 있어요.
루시오, 루시오 피따길, 루시오 피따길, 루시오 한 대만.
아, 저 힐 밴이?
화물 자리야 방벽 없는 거, 자리야 방벽 없는 거.
맞아, 맞아, 맞아. 라인 맞아, 라인 맞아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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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디바, 디바, 디바 필.
어, 뭐 뭐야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야타가 힐금인데 뭐합니까, 아나님.
본방하겠습니다.
오케이.
화이팅, 화이팅.
힐 밴.
약간 뒤에서 하자, 약간 뒤에서.
얘네 주방 없다, 아직.
다리 두 번 빠졌어. 아, 저 저요?
라인 필.
네, 수면총 받았다.
방벽 깨졌어요? 주방 빠짐.
나 힐 밴 없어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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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필, 라인 필.
라인, 라인, 라인.
오른쪽에 자리야 돈다, 오른쪽에 자리야 돈다.
나 총알, 우리 하나 총알, 우리 하나 총알.
저도 저요.
라인 필, 라인 필.
어.
와, 와.
야, 이거
오씨.
이거 빼봐요 이거.
아니,
저 터져.
피피한테 망치는 소리
초월 찰 것 같은데 이거.
이렇게 계속 나가.
나가는데?
초월 있거든요? 나가버렸네?
내가 너무 힘들겠네.
아니, 나
그냥 빼죠.
왔어?
앞에 거 개핀데 저거. 킹 디바 떨어짐.
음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초월이다.
상대 뽕자리야.
이거 자탄 있겠다 얘.
컷, 컷. 아.
나이스 비트. 이거에 안 죽으면 할만한데?
아무도 안 죽었어.
디바 개피 디바 개피. 얘네 개피 많아.
라인 반피.
라인필. 뺀다 얘네.
난 알갈이야?
아이고, 죽었.
여기 케어 안 될까?
난 알갈.
어, 아이고.
어, 나 죽었네.
아 초월 좀 있으면 차는데.
뒤에, 뒤에 자리야. 뭐야.
아, 자리, 자리야, 개빨개.
할만해, 할만해. 어, 자리야.
자리야 확인. 자리야 방벽 없다.
아까 힐 줬거든.
안 오나?
오케이.
네.
뭐야, 라인.
이거 필. 아비. 야타 개피.
에? 녹았네.
디바 개피.
아,
아이고.
얘네 라인 방벽 없다.
이 층 자리야.
아이고.
아직 할만한데? 안 할만한데?
아이고. 뽕 있는데 자리야가
라인반, 라인반, 라인반. 힐벤이.
어, 죽었네.
힐 밴은 못 참지.
힐 밴이었.
아,
우리 노힐라.
얘네 망치 있다.
망치 있다고? 어.
뽕 있어요.
자리야 필.
아, 위에 있어.
디바가 머리 긁어준다, 나. 머리 바로 막아준다.
힐 밴 빠져.
힐 밴 빠짐. 초월 있어요. 우리
저도.
나이스.
뒤에 한 명 누웠다.
이쪽이야.
디바 개피, 디바 개피. 앞에 밀자. 앞에 다 잡아, 다 잡아.
힐.
네, 아,
나이스.
빼자, 빼자, 빼.
오른쪽 골목길에 야타, 야타 짤.
오른쪽에 야타.
나이스.
나이스.
어.
이속망치 한번 가보자.
주방 빠짐.
어, 있어, 있어.
프랑키. 어,
잔다, 잔다.
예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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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뭐야, 주방.
없어. 나이스.
라인 개피, 뒤에 라인 개피.
라인 개피.
뭐야, 이거.
얘 초월 뺐어.
갑시다, 앞으로.
디바 부조화.
야타, 야타.
오른쪽에.
야타, 야타.
나이스.
뽕 있어요.
아니,
우리 오공.
망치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겠죠? 어.
먼저 걸죠.
아우, 깜짝이야.
뭐.
나이스.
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 필.
뒤에 자리야 있네.
이게 자리야. 나이스. 나이스.
어, 이랑. 상대 망치 있어. 아마.
안 쓴 지 좀 돼가지고, 이- 있을 때 무조건.
뽕자리야.
라인 피 따길.
라인 피했다. 아,
어, 까비.
왼쪽에 자리야 돈다.
자리야.
빠짐.
나이스.
안 오는데? 안 오는데, 진짜.
우리 라인 자네. 낙산. 가 아니네.
아이고.
까비. 너무 늦었네.
힐 밴은 못 참는다. 돈다 이제.
아, 저 죽었어요.
나이스, 잘 막았다.
우리 자리야 케어하면서 뽕
망치 썼나요, 쟤네?
썼어 썼어 썼어.
썼어요, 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가, 나가. 계좌.
우리 자탄 있어요.
네, 라인 방벽 없다.
대, 대, 어, 대체하면서, 대체하면서.
알갈 알갈 알갈.
자리야 부좋아.
뽕 있어요?
힐 밴.
일 번 빠지.
나이스. 어, 힐 밴.
아, 오, 잠깐만. 오케이, 나이스.
리스 빠졌다.
맞돌 해줄게.
나이스. 가자.
나이스. 코노. 백도 조심. 왼쪽 야타 정면이네.
스나인 있을 것 같은데. 뒤에서 하자, 이거. 화물 뒤에서 하자. 이거 화물 뒤에 엄폐 끼고 있어가지고.
오케이.
상대 라인 뒤로 있어야 돼. 라인 다.
우리 뽕 빼고 다 했다.
여기 자자 해도 되고.
힐 밴 빠짐.
다 넣었어.
뭐야.
네.
나이스.
최고의.